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뭐를 할 거냐면, 야, 어, 라면 있죠? 라면을 잘 끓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라면, 여러분 야, 라면 좋아하시나요? 제가 오늘 제가 라면을 잘 끓인다는 소리를 많이 듣거든요. 이거? 이걸로 할까? 어, 라면 이거 이거 여기다 말고 다른 데 해야겠다. 라면을 잘 끓이는 방법은 사실 어렵지 않아요. 자, 물을, 물을 어느 만큼 맞추냐면 물을 틀고 하나, 둘, 셋! 딱 이만큼. 보이시나요? 물을 딱 이만큼만 맞추면 돼요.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물을 적당하게, 라면 하나 끓이기 적당하게, 너무 넘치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적당하게 물을 넣고, 제가 오늘 끓일 라면은 열라면을 끓여볼 거예요. 혹시 열라면 좋아하시나요? 자, 물을 이렇게 넣고 불을 켭니다. 물이 너무 많다 싶으면 물을 빼면 돼요. 제가 봤을 땐 딱 적당한 것 같아요. 하고 라면을 갖고 와서 반을 이렇게 자릅니다. 으악, 안 잘라진다. 라면을 라면 반을 이렇게 잘랐어요. 라면을 반을 자르고 라면을 까볼까요? 자, 라면을 까볼게요.
라면을 까봤어요. 라면을 까, 깠는데 일단 라면 면이 있고요. 라면 잘 끓이는 방법은 쉬워요. 이렇게 그릇에다가 면을 넣고 물을 넣고 면을 넣었죠? 이거를 빼고 이것도 빼고 라면 있죠? 일단 이거를 여기다 넣어요. 보시면 물이 좀 많은 것 같죠? 물이 조금 많은 것 같아서 물을 좀 빼도록 할게요. 라면을 잘 끓이는 방법은 쉬워요. 물 조절이 제일 중요한데 물이 내가 좀 봤을 때 조금 많은 것 같다 싶으면 이렇게 물을 빼면 됩니다. 물이 너무 없는 것 같다 싶으면 물 다시 넣으면 돼요. 자, 이제 좀 적당한 것 같아요. 자, 이러고 기다리면 됩니다. 여러분은 면부터 넣나요? 스프부터 넣나요? 저는 자, 설명서를 볼게요. 건더기 스프를 넣고 물을 끓인 후 분말 스프를 넣고 면을 넣은 후 사 분간 더 끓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는 스프부터 넣을 건데 건더기 스프부터 넣을게요. 아, 잠시만. 자, 건더기 스프를 넣었어요. 건더기 스프를 넣고, 자, 쓰레기통에 넣고, 그 다음 이 라면 스프를 타서 라면 스프를 넣습니다.
이게 순서가 되게 중요한데 면을 먼저 넣는 것보다 스프를 먼저 넣으면 더 맛있대요. 라면 보시면 이렇게 잘 끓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 물이 팔팔 끓이고 있죠. 이때 라면을 넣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덮으면 라면이 끓이고 있을 때 뚜껑을 덮고 냉장고에서 오뎅이나 계란을 꺼냅니다. 계란. <coughs> 계란이나 참치, 뭐 오뎅, 어묵, 자기가 먹고 싶은 걸 넣으면 돼요. 계란을 두 개 넣고 싶으면 두 개를 넣고, 좀 매운 냄새가 나, 나는데 지금 라면이 매울지 모르겠네요. 자, 라면이 끓이고 있는 냄새가 나잖아요. 그러면 이 젓가락을 갖다가 뚜껑을 열고 히히 저으면 돼요. 이 매운 색깔 보이시나요? 자, 라면이 이렇게 잘 끓이고 있을 때 계란을 까서 계란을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계란을 좀 잘못 깠는데 계란을 까서 이렇게 넣고, 내가 오뎅을 먹고 싶다 그러면 오뎅을 넣고, 저는 어묵보다도 참치를 넣도록 할게요. 참치, 난 참치 좋아하니까 참치를 한 번, 두 번. 참치를 라면에 넣었는데 맛있더라고요.
뭔가 되게 맛있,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참치를 넣고 지금 라면이 끓이는데 걸리는 시간이 몇 초 걸렸는지 알아요? 지금 십, 십 분이 지나고 있어요. 자, 라면이 맛있게 되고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물이 딱 이 정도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저는 계란을 안 터트리는 게 좋아서 한 삼 분? 삼 분만 기다리면 라면이 다 될 것 같아요. 맛있겠죠? 음, 이게 아직도 여기 있지? 파나 김치. 김치를 넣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김치, 양파 이런 거는 자기가 먹고 싶은 대로 곁들여서 넣으면 더 맛있어요. 한 일 분만 있다가 저는 라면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완성! 자, 라면이 잘 됐는지. 라면이 잘 됐죠? 보시면 알겠지만 라면 일단 식, 자, 봐, 보세요. 면이 꼬들꼬들한 거 보이시나요? 라면은 이래야 라면입니다.
제가 이따 먹, 먹, 라면 먹방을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라면. 오늘의 주제는 라면.